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경선 경쟁자였던 홍준표 의원, 유승민 전 의원, 원희룡 전 제주지사를 향해 이제 우리는 모두 정권교체를 위한 깐부라고 밝혔다. 깐부란 딱지치기나 구슬치기 등 놀이를 할 때 같은 편을 뜻하는 것으로 최근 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 게임에서 사용돼 인기를 끈 말이다. 윤 후보는 칠 일 페이스북에서 당의 지난 역사를 돌아보면 감동적인 승복과 단결을 이뤘을 땐 승리했지만 그렇지 못했을 땐 패배했다며 당은 승리를 향한 또 한 번의 의미 있는 전통을 축적했다. 정권 교체로 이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가겠다고 밝혔다. 윤 후보는 지난 오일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선출됐다. 그는 전날 후보 확정 후 첫 일정으로 송파구 가락시장 방문 및 대한민국 청년의 날 행사에 참여했다. 윤 후보는 바쁘게 움직이면서도 지난 금요일 전당대회 생각이 떠나질 않았다며 정권 교체의 대의를 위해 홍준표 선배님과 다른 두 후보님이 보여주신 원팀 정신 때문이라고 밝혔다. 이어 홍준표 선배님의 짧은 메시지는 제 가슴을 뭉클하게 했다. 제 수락 연설보다 훨씬 빛났다며 멋진 위트까지 곁들인 낙선 인사와 국민과 당원들에게 보여준 맏형다운 그 미소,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이라고 강조했다. 또 경선 과정에서의 일은 모두 잊고 당 화합과 정권 교체를 위해서 함께 힘써 달라는 당부의 말씀을 전해준 유승민 후보님의 메시지도 감동적이긴 마찬가지였다며 정권 교체를 위해서 모든 걸 바치겠다는 원희룡 후보님의 말씀도 너무도 든든했다고 전했다. 그러면서 세 분의 정치 선배님들이 보여준 애국심과 경륜 그리고 지혜, 열심히 배우겠다며 정권 교체와 국민을 위한 좋은 국정의 자양분으로 삼겠다고 설명했다.